식물 추출물은 안전하지 않다. 넥스젠은 신소재 단백질과 펩타이드를 연구 개발하는 전문기업. 우리는 식물이 친환경적이며 인체가 먹고 바르는데 매우 안전한 물질로 알고 있지만 식물 추출물에는 인체에 유해한 잠재적 성분을 많이 함유한다. 식물에는 각종 아미노산과 미네랄, 비타민 등 인체가 필요로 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식물 추출물로 이 성분을 얻기 위해 화장품에 사용. 살균제 및 제초제 외 수많은 독성물질과 같은 인체에 유해한 물질이 섞여 있을 수 있다. 유기농 식물 추출물도 상품화 과정에서 다량의 방부제를 사용한다. 고순도의 단일 성분을 생산하는 기술력을 보유한 넥스젠화장품. 유전공학 기술로 넥스젠화장품에 필요한 성분 직접 생산. 얼굴 피부라고 해서 영양분을 더 많이 공급해주지 않는다. 인체의 시스템은 공평하게 혈관으로 공급한다. 부족한 만큼 직접 피부로 공급하는 스킨케어. 피부에 흡수된 후 바로 사용되는 성분 함유. 넥스젠화장품 상담문의 공일공 구일오일 육삼일구.